안녕하세요. 김찐쓰TV입니다. 오늘은 게임 방송 두 번째입니다. 저는 체더치즈 모로 브롤스타즈를 하겠습니다. 상대편에는 프랭크랑 엘 프리모랑 엠즈가 있네요. 제가 지금 엠즈를 없애고 엘 프리모를 없애려다가 죽고 말았네요. 제가 스티어랑 같이 이동했어요. 근데 프랭크가 골을 해버렸네요. 안타깝게도 졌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상대편에 리코랑 로사랑 발리가 나왔네요. 제가 발리를 없앴어요. 그리고 제가 골을 했네요. 제가 골을 또 해서 이겼네요. 코인을 1000개 얻었어요.
전 지금 코인 1000개로 뭘 하려고 해요. 센 기어 피해를 전 코인 1000개로 샀어요. 이번에는 크로우로 한번 해볼게요. 상대편은 스프라우스, 켄지, 그리고 팸이 나왔네요. 제가 네이마루인 켄지를 없앴어요. 그리고 제가 틱삼인 팸도 없앴고요. 그리고 제가 공을 잡았어요. 제가 상대팀 앞에서 죽고 말았네요. 아깝네요. 네이마루가 제 팀을 다 없앴네요.
스프라우스가 저를 없앴어요. 그리고 좀 다시 나왔어요. 네이마루 켄즈가 저를 없앴네요. 스프라우스가 저를 없앴네요. 뭐 타임이 됐네요. 제가 스프라우스를 없애고 팸이 저를 없앴어요. 제 팀이 이길 것 같네요. 근데 제 팀 한 명이 죽었네요. 아깝게도 네이마루인 켄지가 저를 없앴네요. 이번엔 릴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편에는 클래시랑 엘프리모랑 올라가 있네요. 제 팀에는 좀비비랑 불가사리가 있네요. 불가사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팀이 골했어요.
제가 롤라한테 죽고 말았네요. 롤라한테 게임 오버가 됐네요. 저는 다시 일어나고 비비랑 뚱이랑 같이 모아오다가 야호인 좀비비가 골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리서치요. 이제 끝에 인사를 할게요. 다음 편도 잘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